강아지와의 추억, 목줄 하나에 다 담겨 있었습니다. 거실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목줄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빨갛게 빛나던 그 끈은 이제 바래고 닳아 있었습니다. 처음 강아지를 데려왔을 때 작은 몸에 비해 너무 커 보이던 그 목줄, 매일 산책할 때마다 이 목줄은 우리를 이어주던 끈이었습니다. 비 오는 날에도 눈 오는 날에도 같이 걸었던 골목길, 공원, 강가, 그 모든 추억이 이 작은 목줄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그러다 마지막 날 병원으로 향하던 차 안에서도 그 목줄은 함께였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길에는 빈손이었죠. 이제는 강아지 대신 목줄만 남아 서랍 속에서 조용히 잠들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가끔 꺼내어 손에 쥐면 여전히 꼬리를 흔들며 달려올 것만 같습니다. 사랑은 이렇게 작은 물건 하나에도 오래도록 남아있나 봅니다. 이 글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